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우리의 아반티스 코인입니다. 자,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4%에서 5% 가까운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점 라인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더 강력한 흐름들, 거의 70%의 흐름들을 만들어줬지만 현재는 이렇게 횡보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1000원 이상대 거의 2000원, 3000원 라인대까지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상장 당시에 반등해주고 그대로 빠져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볼린저 밴드 기준선을 지지받아주면서 횡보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재단 측에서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만들어줄 것이다. 왜냐하면 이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 이슈가 우리의 아반티스에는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 lockup 같은 경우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인데요. 왜냐, 우량 코인인 XRP도 이 lockup 해제로 인해서 두 달이란 시간 동안 400%가 넘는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더 가벼운 코인은 3주라는 시간 동안 600%가 넘는 흐름들을 뭘로 만들어줬다? 이 lockup 해지로 만들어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아반티스 현재 70% 반등하고 횡보를 하고 있다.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으로 진행될 건데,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1000원, 2000원, 3000원 라인대 물려 계신 분들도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라인이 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인 흐름까지 가져갈 수 있는 라인들이 올 거기 때문에 이 기회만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회 잡는 방법 어렵지가 않습니다. 결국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벤트는 누가 만들어줍니까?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들의 흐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는 일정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일정에 맞춰서 만들어주는 흐름들 너무나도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기회, 탈출할 수 있는 기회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아반티스 일정 관련된 부분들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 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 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우선 이 대응 자료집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8페이지에서 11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에 대한 일정들까지 체크를 하셔야지 이 좋은 흐름 갖고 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던 상황에서 거기에 플러스 우리의 아반티스는 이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 줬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좋은 흐름, 강력한 흐름들 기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시간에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준다. 그래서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일반적인 차트 해석, 차트 매매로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일정들을 필수적으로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세요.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고요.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지고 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정리를 할 수 있냐가 합쳐져야지 여러분들 이 매도 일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자세하게 작성해놨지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이벤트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꼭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차트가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꺾이는 순간 여러분들 전량으로 전부 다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잘 쉽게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느닷없이 반등하면 이후에 있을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 가져갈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때문인데요. 이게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밖에 오지 않는 정말 쉽지 않은 그러한 이벤트인데 욕심 때문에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홀딩해버리는 그러한 순간들이 꼭 나타난다라는 건데 그러지 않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10%, 20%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